찐아! 안녕하십니까, 또따티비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보는 똘순이인데요. 똘순이가 너무 등껍질이 파손됐어요. 보시면요. 잘 보이시죠? 이게 파손되는 겁니다. 똘순이가 꼈네요. 똘순이가 꼈어. 똘순이가 나올 수 있겠어? 요즘 똘순이가 밥을 안 먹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걱정이에요. 이게 다 남긴 밥이에요. 이게 다 남긴 밥이에요. 치우긴 했지만 남긴 밥이에요. 근데 궁금한 게 저 물고기들이 밥을 먹어요. 그 똘순이 밥을. 허, 진짜. 여기는 어제 저번에 봤던 그 물고기들입니다. 새끼 물고기들. 저 어미가 식단했죠? 저 아줌마. 아, 근데 한 마리 물고기씩 똘시 키우고 나서 물고기가 두 마리나 실종됐어요. 근데 머리통만 남아있대요. 머리통만. 어휴, 똘순이도 똥 싸는 모습도 있고 똥 싸고요. 하품할 수가 있어. 하품을 해요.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또따티비 시청, 똘순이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 you..